됐다. 가죠. 우리 그래도 유리함수 어느 정도 좀 해놔서 오늘 좀 여유를 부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두 개 남았거든요. 유리함수하고 무리함수 두 개 남았는데 요 두 개만 잘 처리하시고요. 또 오늘 하나 이벤트가 조금 마련되어 있는데 선생님 생각보다 조금 빨리 끝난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이제 못한 것도 좀 처리해 좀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 우리 한설 옆에 조금 지금까지 배웠던 함수 부분에서 어떻게 잘 알고 있는지, 선생님 때는 이해도는 괜찮았다 보는데 본인 수업 때 이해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그 시험지에 대한 이해도랑 조금 점수랑 틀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한 중후반부에 요 조금 지금까지 배웠던 전체 함수가 뭐니? 함수가 되려면은 짝대기를 하나씩 날려야 되고 두 개 가면 안 되고 그런 것부터 시작해갖고 우리가 오늘 배우는 유리함수까지 한 30개 준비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쭉 한번 확인하는 시간 좀 가질게요. 그래서 오늘이 좀 나름대로 중요한 날 같아요. 그동안 어떻게 친구들이 선생님 때는 잘 배웠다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선생님 이제 이걸 보는 이유는 이거 결과를 본 다음에 어차피 이제 두세 달 뒤에 기말고사 파트에서 다 만나게 되니까 그때 한번 조금 더 참고하려는 데이터베이스로 아마 이따 보게 될 거예요. 우리 한선 친구는 조금 어렵게 내지 않았고 다 이 책에서 출제했어요. 전부 다 전원 이 책에서 출제를 했고요. 조금 어떻게 잘 볼 것 같아요. 어때요?
모르겠어요.
그렇죠. 시험 맨날 모르는 거죠. 그렇죠? 상훈 어때요?
좀 불안한데요.
우리 한번 해보자. 자, 오늘 가장 첫 번째 테마는 요거인 것 같아요. 페이지 86쪽 들어갈게요. 하단 페이지 86쪽 들어갈게요. 자, 우리 정말 자신 있는 거 기본형 하나만 해보죠. 우리 완전 자신 있는 거, 완전 자신 기본형, 뭐 유리함수의 기본형. 조금 이렇게 좀 굵으면 좋겠다. 기본형 y는요. 분자에 무엇이 있더라? 숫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숫자가 달린 거를 이게 기본형이라고 하죠. 맞죠? 정보 좀 뽑죠. 정보 좀 뽑죠. X정수는 얼마야? 1. Y정수는 얼마인데? 5. 그쵸? 얘는 몇 4 몇 4 지나죠? 1, 4, 3, 4 지나죠. 이유는 뭐예요? 분자가 양수인 기본형이니까. 맞죠? 그 다음에 얘는 무엇이 있더라? 무엇이 있더라? 점대칭이라는 게 있던데 무엇이 있더라? 얘는 몇 콤마 몇에 대해서 1, 4 분면, 3, 4 분면이 대칭이던데 몇 콤마 몇이죠?
위에 답이 있죠? 1,5죠. 그쵸? 어디? 이 두 개를 모은 이 좌표를 뭐라 했지? 점근선의 좌표라 했죠. 저번에 했던 거를 계속 지금 복습해주고 있는 거예요. 점근선의 좌표에 대해서 점대칭이라 했죠. 또 하나 뭐도 있어서 대칭 직선도 있다 그랬죠. 대칭 직선도 있다 그랬죠. 기울기는 정해졌다 아니면 우리가 구해야 된다? 정해졌다. 기울기가 얘는 대칭점이 무려 몇 개나 있는 거야? 두 개나 있죠. 기울기 하나는 얼마? 플러스 1. 또 하나 기울기는 얼마? 마이너스 1. 근데 이 두 개의 대칭선이 누구 지나? 저 대칭점인 점근선 좌표를 지나는 거죠. 그래서 기울기 나왔고 점 나왔으니까 대칭성 구하는 건 아무것도 아닐 거고. 맞죠? 이거에 대해서 이제 쭉 배웠단 말이야. 근데 지금 뭐 할 거냐면 우리 평행이동도 이제 수업 시간에 배웠으니까 y분의 s, y는 x분의 2라는 이것도 유리함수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유리함수, 분수함수 무조건 어떤 조건만 만족하는데 분모에 x만 있으면 되잖아. 그럼 얘를 평행이동 한번 해볼게. X축으로 우리 평행이동 잘하잖아. 최근에 배워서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플러스 5만큼 평행이동할게요. 그럼 얘는요, x에다 뭘 집어넣으란 뜻? x 쓰고 부호 바꾼 걸 집어넣으란 뜻. 맞죠? 얘는 우리 점의 평행이동과 직선의 평행이동은 다른 거잖아요. 그쵸? 얘는 y에다 뭘 집어넣으란 뜻? Y 쓰고 부호 바꾼 걸 집어넣으면 되죠? 이제 자기 위치에 집어넣을게요. 자기 위치에 집어넣게 따라서 y는요, 아니요, y-5는요, x-1분의 2가 되고요. 최종 결론 예쁘게 한 건 항상 y는 쓰기로 돼 있으니까 x-2분의 플러스 5라는 평행 이동식이 나오는 거죠. 됐지? 선생님은요 이거 거꾸로 가르쳤어요. 원래 얘를 먼저 가르치고 얘를 먼저 가르친 다음에 평행이동 공부를 시킨 다음에 나중에 이걸 가르쳤어야 돼. 근데 선생님 이제 수업을 해본 결과 이렇게 그냥 순서대로 하는 것보다 유리함수 이해도는 거꾸로 가는 게 훨씬 이해도가 높더라고요. 이제 가르쳐보니까. 그래서 일부러 거꾸로 갔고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주로 만났던, 우리가 지금까지 90% 이상 주로 만났던 건 어떤 새끼들이었냐면 이렇게 예쁜 애가 아니고, 이렇게 아주 단순하고 예쁜 애가 아니고 못생긴 애들이 대부분이었어. 보면 X 다음에 뒤에 뭐가 있었나? 숫자가 있었는, 숫자가 있는 유형이 대부분이었고요. 이렇게 딱 맞아. 뒤에는 숫자가 있는 게 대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맞죠? 그러면 이 뒤에 x 뒤에 숫자하고 맨 뒤에 숫자는요. 다시 x 뒤에 숫자하고 맨 뒤에 숫자는 어떻게 해서 나온 거다? 평행 이동해서 나온 거다. 외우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평행 이동하기 전의 모양은 뭐였다? X만 단단하게 있고 Y만 단단하게 있고 뒤에 숫자가 없었던 유형이라는 거. 됐지? 그럼 이걸 왜 강조하냐면, 그러면 평행이동요. 만약에 그냥 원을 설명할게요. 이 원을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5만큼 딱딱딱딱 움직였어요. 그러면 이렇게 원이 움직였겠죠. 그러면 얘를 다시 띄어다가 여기다 붙이면 포개어져요? 포개어지지 않아요?
포개어지지 않아요? 포개어져져? 이거 발음 이렇게 돼. 포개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평행이동해서 이게 바뀌는 거 아니잖아. 그럼 이것도 결론. 얘는 쌍곡선이라며. 얘는 쌍곡선이라며. 맞죠? 그럼 얘는요? 얘는 점곡선이 1이고 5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네. 그럼 얘를 다시 원위치로 돌려갖고 저기다가 붙이면 포개어져요? 포개어지지 않아요? 포개어지죠. 그럼 이쪽에서는 이 포개어진다 보다 용어를 어떤 걸 쓰냐면 겹친다, 이 표현을 더 많이 써요. 겹친다. 그러면 얘가 그러니까 얘를 평행이동하는 쌍곡선 되게 많을 거야. 근데 아무거나 그냥 다 겹쳐지는 게 아니고 얘를 평행이동해서 만든 것만 겹쳐지는 거죠. 그럼 그걸 어떻게 파악하냐면 요게 바로 아, 쟤를 평행이동했다 그래서 신호탄이에요. 이거는 체인지. 여기 부분은 이렇게 체인지가 되죠. 맞죠? 그리고 여기 부분도 얘가 체인지가 되는 거예요. 얘 뭐 항상 0이라 그러면 여기도 체인지가 되는 거죠. 근데 체인지가 안 되는 부분이 어디야? 이 분자 얘는 체인지 될 일이 있을까 없을까? 없겠죠. 왜? X축 평행이동은 얘만 바꾸는 거고 Y축 평행이동은 얘만 바꿔주는 거니까 여기는 손댈 일이 하나도 없을 거 아니야. 됐죠? 결론 나왔어요. 기본형에서 분자에 있는 숫자는 얘가 몇 사 몇 사 지나는지 그걸 관할하는 역할도 있지만 걔가 평행이동할 때 얘를 평행이동한 친구들, 얘 가족들이랄까요? 얘 평행이동한 친구들은 어떻게 찾는다? 이 숫자가 똑같으면 항상 평행이동해서 겹칠 수 있다는 걸 외우고 계셔야 돼. 됐죠? 그러면 가볼게요. 아이고, 이 얘기가 길었네. 그러면 평행이동 한 번만 해보죠. 페이지 86쪽이요. 페이지 자기 손으로 한번 해볼게. 86쪽에 2번 문제예요. 페이지 86쪽에 2번 문제요. 자기가 실제로 평행이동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그 분자에 있는 2가 바뀌는지 바뀌지 않는지를 한번 다시 한번 눈으로 보세요. 됐죠? 이것도 아니죠. P는 뭐야? X축 평행이동 정보니까 여기다 뭘 집어넣어? X 플러스 5. 그 다음에 여기다 뭘 집어넣을 거야? Y, Y 마이너스 1을 집어넣을 거죠? 요 2는 바뀐다, 안 바뀐다? 절대 안 바뀐다. 아, 그러면 앞으로 얘가 두 개가 뭐 여러 가지 유리함수가 막 나올 텐데 걔네들을 쭉 깔아놓고 다음 중, 다음 중, 다음 중 서로 포개어지거나 겹쳐질 수 있는 것을 찾아라 그러면 오직 뭐만 믿고 찾아야 돼. 딴 거는 절대로 같지 않으면 좋으니까 분자 숫자가 같는지만 가지고 찾는 거예요. 다음 페이지 바로 찾으러 들어갈게.
여기까지. 페이지 91쪽인데, 91쪽은요 좀 아쉽지만, 91쪽은 조금 아쉽지만, 분자, 이게 심화형식 문제가 잘 나와요. 그래서 내가 먼저 출발할게요. 요것만 하고 조금만 어떻게 여유 좀 부리던가, 우리 지금 좀 졸려 보이고 힘들어 보이니까 조금만 여유 좀 부릴게요. 제일 먼저 35분 이후에 뭘 가지고 판단할 거냐면 y는 x분의 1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기준이 돼서 얘랑 평행이동해서 겹칠 수 있는 거 동그라미, 없는 거 x 동그라미 x 얘를 가지고 할 거야. 그러면 전부 다 우리는 뭐 가지고만 따질 거냐면 요 분자에 있는 숫자 가지고 따지거든. 근데 얘 분자의 숫자 알아 몰라? 몰라. 선생님 2 있잖아. 아니 그거 말고 얘는 심화형이니까 안 되고 기본형일 때 그 숫자를 말하는 거야. 그러면 심화형을 기본형으로 바꾸는 걸 외워야 되는데 애들이 그만큼 어려워해요. 근데 이건 무조건 method로 시스템으로 짜여있기 때문에 외워주셔야 돼요. 심화형을 기본형으로 바꾸는 시스템 무조건 분모를 똑같이 일단 쓰는 거예요. 그리고 제 중에 분자도 분모랑 똑같은 걸 무조건 쓰는 거예요. 이게 시스템이에요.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얘 미안해서 그런지 가로를 하나 쳐줄 거야. 그 다음에 여기다 뭘 곱하고 여기다 뭘 더하거나 빼면 바뀐대요. 그럼 뭘 곱하냐면 얘 계수랑 똑같이 만들어주는 걸 곱해. 그럼 쟤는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다 뭐 곱하면 돼? 마이너스 1 곱하면 돼. 끝. 그리고 살짝 저 어디 구퉁이에다 계산을 살짝 해보는 거야. 마x 마이너스 1이네? 어? 그러면 항상 웬만하면 이 숫자까지는 안 똑같아 있다? 그러면 숫자를 뭐를 더하거나 빼서 작은 숫자가 나오면 큰 숫자를 더해서 얘를 맞추는 거고, 얘가 크면은 뭘 빼갖고 얘를 맞춰주면 되는데 마이너스 1이 뭐가 지금 되고 싶은 상황이야? 플러스 2가 되고 싶은 상황이잖아. 뭘 더하면 돼? 뒤에 3을 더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한 번은 봤을 텐데 이거를 하트 하트 해갖고 얘부터 먼저 쓸 거예요. 그래서 x 플러스 1분의 3을 써주고 요게 통약분이 된다라고 그때 한 번 정도 본 것 같아요. 마이너스 1. 됐다. 그럼 우리가 찾는 숫자, 우리가 지금 겹쳐진다 겹쳐지지 않는다 애타게 찾고 있는 숫자는요, 1이야 마이너스 1이야 3이야 누구야? 3이지. 요거지, 요거지, 요거지. 됐지? 그러면 완전 좋은 게 이거 뭐야? 겹쳐질 수 있는 것은 x 플러스 1? 아, 이거 숫자가 하나 잘못됐네. 숫자를 미스 들어간 거 보정 들어갈게요. 다시요. 우리 책에는 이게 뭐가 나왔냐면 마이너스 2가 나왔는데 쓰다가 옮기다가 플러스 2를 써요. 그러면 조금 더 빠르게 할 수 있겠네. 조금 더. 그럼 우리 친구 한번 구해보세요. 35분 위에 y는 요 유형만 하자. y는 x 플러스 1분의 x 마이너스 2, y는 x 플러스 1분의 x 마이너스 2의 그 숫자를 한번 자기가 본인이 찾아보세요.
자, 얼른 끊자. 숫자예요. 서리가 찾으니까 얼마 나오세요?
Y는
마이너스 얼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요?
네.
어? 해보죠. y는요? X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우리 수연이는 얼마 나와요?
Y는 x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분자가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네. 서윤이는?
저도 마이너스.
상우는?
마이너스.
아, 딩동댕. 잘했어요. 마이너스 1 확정 서리 축하해요. <laughs> 살짝 꼬셨는데 안 넘어갔어요. 그러면요. 35번은요. 겹쳐지면 동그라미, 겹쳐지지 않으면 X예요. 35번은요. 동그라미일까요? X일까요? 동그라미죠. 왜요? 분자에 마일이 보이시나요? 살짝 숨어있는데 설마 저 한낱 1의 페인팅에 속진 않겠죠? 앞에 있는 마이너스까지 끌고 들어가셔야지. 앞에 마이너스. 그렇죠? 그 마이너스 분자에 있는 거니까. 그래서 35는 동그라미고 36번 한번 찾아보세요. 36번은 과연 분자 숫자가 얼마인지 한번 찾아보세요. 분자 숫자 얘는 얼마 나오죠? 얘야말로 1이 나오죠. 됐죠? 그래서 X였다는 거. 그래서 X였다는 거. 오케이. 일단은 요걸로 조금만 끊자. 우리 친구들 조금 선생님도 아직 잠 깨라는데 유난히 오늘 안 깨고요. 아, 오늘 조금 다들 졸려하신 것 같아서 일단은 조금 요걸로 빨리 끊을게요. 고생했어요. 어떻게 하지? 우리 친구들 지금 깨야 되는데. 나 지금 목이 마르다. 그러면 우리 서리가 친구들 좀 데리고 와서 냉장고에서 마음에 드는 거 좀 가서 하나씩 꺼내주세요. 우리 상우도 갔다 와서.
먹으면 좀 깨지 않을까? 근데 오늘 유난히 안 깨요, 잠이.
이번 방학은 휴가가 없어서.
그래서 그런가? 어.